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게 됩니다. 오늘은 시기적으로 조금 늦은 감은 없지 않아 있지만 제가 실행하는 교미상 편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미상을 내실 때는 저는 낼 때는 뭐 저 같은 경우는 오늘같이 이충을 하게 되면 오늘, 내일 양일간의 교미상을 편성하게 됩니다. 그것은 양봉을 조금 오래 하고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뭐 대부분 그렇게 시행을 하고 있는 줄로 알지만, 그것은 왕이, 처녀왕이 잘 태어나게 또 할 뿐더러 진드기 가성의 구제관계, 그리고 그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걸 설명을 드리자면, 일벌에 아래서 일벌이 알에서 태어날 때까지 그 기간이 21일이죠. 그걸 생각하고 또 그리고 제가 이충하는 날과 그 이튿날 아니면 이충하기 전날 이렇게 교미상을 저 같은 경우는 냅니다. 부득이할 경우에는 좀 늦게 하는 수도 있지만, 늦게 해도 일주일 이전에 교미상을 편성합니다. 그거는 뭐 그렇게 봉판 작업을 해서 교미상을 내게 되면 막상 왕이 태어나는 11일, 1일, 저 같은 경우는 12일, 만 12일 정도 돼야 대부분 태어나지만, 그 점 되면 봉개봉판은 다 태어나고 교미상을 낼 당시 봉개되지 않은 충, 그리고 산란량은 봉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이 교미를 하고 몸이 좀 붓고 산란을 하려면 적어도 10일에서 12일 정도는 걸리지요. 그 점이 되면 교미상을 낼 당시에 부화가 안 된 알로서 그 교미상에 나간 놈도 왕이 교미가 되고 몸이 불어 산란할 무렵이면 그건 역시도 전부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교미상으로 냈던 그 소비장, 봉판, 봉충판들이 말끔히 태어나 완전 공소가 되겠죠. 그리고 벌도 전부 다 태어나서 벌써 완전한 바란스가 맞춰져 있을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왕검사, 교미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검사를 할 때 군세가 좀 좋은 놈은 그냥 두고, 군세가 좀 약한 놈은 축소를 해주는 게 좋겠지요. 그리고 보통 뭐 교미상을 내실 때 보통 개상으로 있으면 밑에 뭐 격광판 밑에는 다 각으로 떨어져 있죠. 6월 초순경에는 뭐 그거 한 장, 그러니까 봉판 한 장, 상단에 꿀장 한 장, 그렇게 해도 월동군을 무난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지만 지금부터 해가지고는 7월 중하순까지는 봉판 2매에 꿀장 한두 장, 그렇게 해서 교미상을 내시는 게 좋습니다. 그 정도 되면 뭐 다른 고약한 뭐 석고든 부저 이런 게 들지 않고 벌을 충분한 사양 속에 건강하게 키우게 되면 월동군이 충분하겠죠.
우선 통수 욕심에 많은 벌을 가른다고 봉판도 그리 크지도 않는데 봉판 한 장, 뭐 꿀장 한 장 이렇게 해가지고 교미상을 내시는 분도 없지 않아 계실 것입니다. 그건 나중에 본통 벌 좋은 데에서 봉판을 뽑아서 보충을 하고 좀 번거롭습니다. 그러다 보면 또 특히 또 8월달 더울 때는 합봉이 잘 안됩니다. 그리고 그 처녀왕이 교미가 되고 몸이 불었다 해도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 완전한 왕이 아닙니다. 그 왕이 산란행기 봉개가 되었을 때 그때 그 왕은 완전한 왕이라고 저는 몇 번이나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듯 또 앞에도 말씀드렸듯 8월 달에는 아무리 봉판을 뽑아서 무안군으로 두었다 해도, 두었다가 합봉을 한다 해도 조금 합봉이 좀 어렵습니다. 예서 만든 왕을 뭐 죽이지는 않더라도 날개든 다리든 물어 뜯어서 그게 불구가 되면 그 왕은 못 쓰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기 따라 교미상 편성 방법을 달리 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6월 달에는 그래도 각봉판 한 장에 꿀장 한 장이면 충분하지만, 지금이 오늘이 6월 23일입니까? 지금부터는 봉판 두 장의 각봉판입니다. 두 장에 꿀장 한두 장 이런 식으로 교미상을 내시는 게 좋고, 교미상을 내기 전에 항상 본통에서 충분하게 사양을 해 가지고 교미상을 편성하는 게 좋습니다. 교미상은 메기가 뭐 많으면 많을수록 교미율이 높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벌만 뭐 많이 붙이면 교미가 잘 되는 줄 알고 그 먹이에 크게 신경을 안 쓰시는 분도 없지 않아 계시겠지만, 교미상을 언제쯤 이중을 하고 교미상을 내야 되겠다 이런 이제 계획이 있으시면 미리부터 충분하게 본통에 사양을 해서 그래서 교미상을 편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충을 하셔가지고 왕대를 붙일 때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교미상에다가 화분떡을 얹고 막 쉽게 쉽게 소강대 위에 왕대를 때 붙이고 하는 걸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린 바 있습니다. 그것은 화분떡을 제가 지금 이렇게 준비를 했지만 이 통은 본래 4월에 교미상을 내서 거의 만성벌이 찬 걸 봉판 작업을 하고 왕도 저쪽 개상 쪽에 왕이 없어진 걸 거기다가 왕을 뽑고 모안군 상태에서 여기 보이실라 모르겠는데 여기 왕대를 심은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뭐 아직 제가 바빠 가지고 왕 뭐 유물을 그 뭐 교미 유물을 검사도 하지도 않고 그냥 있는데 벌에 지금 하는 행동을 볼 것 같으면 교미가 된 듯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본통이기 때문에 굳이 화분떡을 얹지 않고 보시듯이 여기 밀랍을 끌어올려서 이 높게 되어 있습니다. 높게 되는데 바로 짬에 여기다가 왕대를 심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부풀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왕대가 전체 위에서 일벌들이 안에 그 내역이고 뭐고 이 왕대를 감싸고 보호를 하게 됩니다. 보통 교미상을 내실 때는 다들 제자리에서 내게 됩니다. 제자리에서 내게 되면 역봉은 본통으로 회수되고 바깥 구경하는 청년벌, 또 그리고 갓 태어난 유봉들만 보글보글 있겠죠. 그래서 아무리 바깥에 화분이 잘 들어온다 하더라도 제 생각은 화분떡을 이렇게 칼로 지금 잘랐습니다. 절반 반동가리 화분떡을 요렇게 요렇게 까서 요렇게 위에 가령 예로 위에 요렇게 얹어주고, 얹어주면 여기 소광대가 깨끗이 청소가 되었을 망정이라도 여기에 화분떡 높이마지 다니집니다. 다니지고 벌들이 화분을 먹기 위해서 여기 유봉들이 꽉 모이게 됩니다. 그때 이 소광대 사이 위에다가 떡을 왕대를 교미상 편성할 때 하든지 아니면 뭐 그냥 두셨다가 왕대를 심기 전에 요래 떡을 올리고 요렇게 소광대 사이 위에다가 그걸 왕대를 얹어 놓게 되면 떡도 먹고 왕대 보호도 하고 잘 태어나겠지요. 또 그리고 또 주의해야 될 점은 노지 봉사가 없는 노지에서 벌을 키우시는 분이 대부분일 것이라고 봅니다. 왕대를 심고 나서 심는 날이든 심고 나서 태어나기 전까지 가령 비가 오게 되면 이 방법도 조금은 불리하지만 그래도 제 경험으로는 괜찮습니다. 그것은 화분 떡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시듯이 여기 비가 올 거를 감안해 가지고 날씨가 조금 뜨겁더라도 이 비닐을 앞으로 이렇게 해서 약간 요 왕대 있는 쪽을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빗물이 바로 직접 이 개포로 젖어서 왕대에 젖지가 않겠죠. 그리고 또 가급적이면 소비를 벌려 속에 심는 게 좋습니다. 비가 올 때에는 그 점 생각하시고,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듯 왕대를 심고 나서는 만 10일 동안은 그 봉장, 그러니까 교미상이 있는 곳에는 발걸음조차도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 얘기 중에 생각이 나는데 제가 빠진 게 있는데, 이충을 하고 나서 그날이든 그 이튿날이든 그 전날이든 교미상을 편성한 후 이거는 필히 실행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미상을 편성한 후 만 일주일 후에 교미상 소비 한 장 한 장을 털어가면서 벌을 탈봉을 하면서 거기에 붙은 변성왕대, 어떤 놈은 아주 자라가지고 눈에 잘 띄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변성왕대를 철저하게 뜯어 청소를 해야 됩니다. 그게 귀찮아서 왕이 태어나기 뭐 2, 3일 전에, 3, 4일 전에 교미상을 편성하시는 분도 없지 않아 많지만, 3, 4일 전에 교미상을 편성하게 되면 그 안에 벌들도 교미상 벌들도 바란스가 깨어져가 있고, 또 그리고 그 왕이 태어나서 교미가 되고 나서도 산란할 무렵에 봉판이 남아 있어 가지고 진드기가 그리고 가시응애가 본통에서 아무리 철저히 잡았다 해도 봉판 속에 있는 진드기는 희박합니다. 잡기가. 그 진드기를 안고 가기 때문에 진드기 구제하는데 많은 노력과 고생을 하게 됩니다. 그거 뭐 한 장 한 장 털어가면서 왕대 뜯는 게 그게 귀찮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이 많은데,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생각하는 그 완전한 방법, 그걸 중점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려야 했기 때문에 항상 교미상을 내실 때에는 이충을 한 그날, 그 다음날, 아니면 그 전날, 이충하기 전날 이 3일을 기준을 두고 교미상을 내시고 일주일 후 그 교미상 소비장을 벌을 털어가면서 변성왕대 청소를 말끔히 하고 한 3일 정도 있다가 2, 3일 있다가 왕대를 붙이게 되면 안에는 왕대 지혈을 해도 지혈 충도 없고, 밖에서 왕대가 한 개 들어오면 그걸 아주 중하게 여기고 반깁니다. 그리고 본래 벌의 습성은 뭐 때때왕대, 변성왕대, 얄궂은 왕대도 자기들이 직접 만든 왕대를 좋아하기 때문에 안에 변성왕대가 있는 상태에서 위에 이중왕대를 싣게 되면 처음에는 거기에 관심이 있어 붙어서 보호를 하지만 어쩌다 조금 아직 충 어린 걸 붙이게 되면 2, 3일이 지나면 그 왕대를 포기하고 밑에 변성왕대를 그냥 보호하고 그거 태어나기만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성왕대는 꼭 청소를 하고 왕대를 붙이도록 하시면 됩니다. 뭐 오늘도 이 얘기가 조금 길었지만 제가 실행하고 여러분께 또 교미상 편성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